네.
이십팔만 동 한 시간.
십오만 동 해주세요.
지금요? 오케이, 오빠.
한 명 그냥 모닝글로리.
음, 그냥 모닝글로리. 옥수수네.
하나.
하나. 야, 이거 그냥 손으로 그냥 건지 버리는데?
오천 원.
오천 원?
응. 맛있어요.
아. <laughs> 아, 나트랑 북인데도 날씨가 너무 좋죠. 어제 나트랑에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직 한국어만 써서 나트랑 여행이 가능할까? 뭐 저처럼 영어를 못하시는 분도 계실 테니까 제 수준이 I am a boy, you are a girl 뭐 이런 수준이라서 그래서 오늘은 오직 나트랑에서 한국어만 써보려고 합니다. 근데 될 것 같은데. 일단 환전을 좀 해야겠습니다. 김청하고 김빈 여기가 되게 유명하다고 하네요. 김빈은 너무 이름이 세련됐고 좀 약간 우리나라에 익숙한 김청, 청이한테 가서 환전 좀 하겠습니다. 백 달러 했는데 훨씬 뭐 많이 줍니다. 요걸로 한국말만 하면서 지내보겠습니다. 근데 환전하는데 여권은 필요 없네요. 육십오 몇 비. 아, 과일가게.
시식 망고.
이게 뭐예요?
애플 망고.
애플망고?
And yellow mango.
둘 다 맛있는데? 애플망고 하나 한 개.
어, 한 개. 예, 오백 그램 là 삼만 동.
오백 그램에 삼만 동.
예.
옐로우 망고 얼마예요?
이만 이천.
이만 이천. 아, 하나 하나 오만 동 주세요. 응? 그래요? 잘라주세요. 여기서 먹고 가도 돼요. 감사합니다.
오백 그램, 오백 그램, hai one zero.
오백 그램.
오백 그램, hai one zero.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음. 뭐 잘라놓으니까 다 똑같이 생겼네요. 음. 대박인데. 애플망고를 처음 먹어보는데 노란 망고보다 애플망고가 좀 더 맛있네요. 애플망고가 더 다네. 음. 여기 과일집이 육오인가? 육십오 번인가? 거기가 유명하다고 그러는데 여기는 육십오 비? 아마 맛은 다 비슷비슷하겠지만 한국인들이 엄청 많네요. 맛있다. 음, 섞어 먹으니까 더 맛있네. 나 원래 망고 안 좋아하는데 와, 동남아시아 망고네. 애플 망고 하나 먹고 노란 망고 하나 먹고 하나하나씩 섞어 먹어보세요. 음, 너무 맛있다. 다 먹었습니다. 아, 배부르다. 감사합니다. 음. 우와, 갑자기 한국 사람들이 왜 이리 많아졌지? 한 명이요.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넴느엉 먹으려고 했는데 너무 양이 많은가 보다. 혹시 양이 많아요?
한 명 하세요.
한 명, 한 명 먹을 수 있어요?
네.
이거 하나랑 모닝글로리.
그냥 morning glory.
음, 그냥 모닝글로리 콜라.
콜라. Excuse me, 링고.
Person.
음.
Morning glory. Trăm Sauvignon của Lam Sang. We use the rice paper to serve.
어떻게 먹어요? 처음 먹어보는데.
So just wait a moment.
음. 와, 여기 초반부터 너무 강력한 데 왔어요. 여기는 백 퍼센트 한국 사람들 엄청 많고, 어, 쉽지 않네. 이렇게 전하는 척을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근데 양이 엄청 많은데. 감사합니다. 여행자의 멘탈이 좀 흔들리고 있어 지금. 한국 분들이 너무 많아. 어렵네. 중요한 건 뭐다? 중꺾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와, 이걸 하나하나씩 다 싸주시더라고요. 맛은 있다고는 하지만 가격은 좀 있는 집 같아요. 워낙 한국 분들이 그냥 다 한국 사람들이에요. 음, 넴느엉 처음 먹어봤는데, 아, 기가 막히네 맛이. 넴느엉 맛있네. 너무 풀떼기들만 시켰나? 그냥 약간 데쳐 놓은 것 같은데? 이거 완전 인정. 모닝글로리는 매콤하고 진하고 칼칼한 맛이 아니라 약간 슴슴한 맛, 친환경적인 맛, 짭짤한 걸 좋아하는데 음, 약간 조금 슴슴하네. 음. 아, 이게 대박이지. 이거. 넴느엉? 제가 먹어본 이렇게 베트남 음식에 쌈 싸 먹는 것 중에 단연코 이게 일 등. 넴느엉이 근데 뭐지? 제가 처음 먹어본 이게 월남쌈하고 뭐가 달라요? 이게 월남쌈인가? 음, 넴느엉 인정. 진짜 맛있다. 사실 제가 나트랑에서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한국 사람이 많이 가고 유명한 것은 이유가 있다. 아마도 나트랑 오시면 여기는 무조건 한번 오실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오징어 튀김인가? 그냥 튀김인데? 도와주세요. 네. 잘 먹었습니다.
가격은 좀 있지만 정말 맛있네요. 일 층은 아마 로컬 분들이 먹는 것 같고 이 층은 외국인들 상대하는 것 같아요. 잘 먹었습니다. 여기 올라 카페에 왔습니다. 와, 입구부터 인스타 감성 냄새가 솔솔 난다. 안녕하세요. 코코넛 밀크 커피 하나 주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음, 감사합니다. 이 감성 봐요. 진짜 인스타 감성 솔솔 나죠? 앉아있으면은 가져다 주신대요. 이야, 나는 코코넛 커피를 시켰는데 다들 시그니처 다른 걸 드시고 계시는 것 같아요. 야, 여기는 진짜 사장님이 작정하고 포토존 카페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핑크핑크 하면서 찜질방 같기도 하고, 여기 전부 여성분들 사진 찍느라 난리예요. 전부 다 삼각대를 하나씩 들고 계셔. <laughs> 여성분들은 여기 오시면은 사진 찍기 많을 것 같아요. 잘 만들어놨네. 머리 좋네. 아, 신비스럽고 좋다. 찜질방 같기도 하고. 야, 여기도 photo spot. 구조구조가 신비롭다. 불 켜지니까 더 이쁘네. 여기서 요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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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는 거 찍으면 이쁘장하겠죠? 와, 여기도 맛집인가 보다. 잘 꾸며놨네. 안녕하세요. 음, 캐리어를 짊어지고 계시네. 정말 예쁜 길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아, 혼총곶 티켓 여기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네. 공연 같은 거 하나 보네.
여기가 홍종, 혼총곶? 아, 이름도 무지하게 힘드네. 홍총곶이라는데 여기서는 돌멩이 보러 왔습니다. 포토존인가 보네. 땡볕이네. 여기서는 돌멩이 세 개를 찾아야 된답니다. 첫 번째는 돌에 낑긴 바위. 딱 보니까 저기가 아니네. 하, 기가 막히게 낑겨 있네. 돌멩이 사이에 바위가. <laughs> 와, 이게 어떡하다 낑겨 있는 거지? 누가 낀 건나? 이야, 예술로 박혀 있네. 자, 하나 받고. 그럼 두 번째, 두 번째가 거인의 손바닥. 아, 여기 계단 같은 게 있네. 근데 저 사람이 많지? 여기구나. 이게 거인의 손바닥. 빵. 신기하네. 한, 둘, 셋, 넷, 다섯. 남자가 나 혼자밖에 없네. 전부 여성분들 사진 찍는다. 어? 저 끝에 있네. 어? 벌써 다 봤는데? 이거 두 번째고 세 번째 저기 있거든요. 저기 남편 바위, 아내 바위. 뭐 어쩌다 보니 바위가 됐답니다. 어이, 정신없어. 여기가 거인 손바닥 바위. 이게 단데? 다 봤는데요? 시원하네. 야, 이거 무슨 해운대 느낌이 나네. 거의 뭐 일 분 컷이네. 일 분 만에 그냥 다 봤습니다. 어, 여기는 정 나트랑에서 아, 정말 할 게 없다 하시면은 오셔도 되지 않을까. 입장료가 천오백 원 있고 길이 좀 험하네. 어휴. 그냥 여기서 이렇게 쫙 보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땡볕 보이시죠? 땡볕이 요래요래 걷다 보면 땀이 한 바가지 나요. 근데 또 분명히 안 가도 된다 해도 여기까지 왔는데 간 김에 가봐야지 하면서 들어가실 거란 말이죠. 음, 물하고 수건 같은 거 챙겨서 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남편 아내 바위 뒷모습이구나. 어이, 더워요. 아, 이쪽으로 가면 공짜고 저쪽으로 가면 돈을 받네. 저는 이쪽으로 들어왔는데 이쪽이 나오는 곳인데 일로는 그냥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굳이 뭐 천오백 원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삼만 동 천오백 원. 삼만 동. 어허, 참네. 한 명이요. 감사합니다. 이야, 입구부터가 심상치 않네요. 넣고. 감사합니다. 다시. 아, 여기도 올라가야 되는구나. 아, 참. 이야, 아, 모델들이네, 모델들.
이게 메인인가요? 아, 역광이구나. 역광이니까. 와, 와, 신기하다. 색깔이 햇빛을 받아서 그런가? 어, 되게 불그스리무리하네요. 아, 시원하다. 해질 때 오니까. 지금 네 시 반인데 올라오니까 선선하네요. 이게 정면인 것 같은데요. 아, 여기가 정면이구나. 안에는 반바지 안 되고 모자도 안 되네. 치마도 안 되고 사진기 안 되고, 일단 노출은 일체 허용이 되지 않네요. 잠깐만, 나 들어갈 수 있잖아. 아, 공연 이제 하는데 비 오네. 우와, 무지개다. 우리나라에선 보기 힘든데. 생각해보면 어떻게 저렇게 빨주노초 파란보로 생기는지 정말 신기하네요. 어, 이제 비 그친 것 같네요. 공연 못 본 게 아쉽네. 나트랑 우기는 딱 특이한 게 해지 무렵에 비가 한번 스콜성으로 쫙 붙고 한 이삼십 분 내려 붙다가 이제 개고. 갑시다. 예? 감사합니다.
Hello, massage, foot massage.
어, 여기는 더 싸다. 아까 거기보다 이십이만 동. 감사합니다. 여기가 더 싸네? 발 마사지 만 원. 우리나라 사람들이 휴양지로 가장 많이 가는 곳이 태국, 필리핀, 베트남이잖아요. 베트남에서는 약간 바가지 씌울 때 모지질 못해. 순수하고 마음이 약해서 그런가? 예를 들어 물건 살 때 십만 동 하면은 아, 너무 비싸. 삼만 동 하면은 삼만 동? 오케이 하면 오케이? 그 사람도 당황하고 나도 당황하고 서로서로 당황해. 약간 뭐 순수하다고 해야 되는지 이게 빠릿빠릿하지 못한 건지. 태국이나 필리핀 사람들이 궁뎅이 칠 때는 막 바로 갈기잖아요. 싫다 해도 막 막 들이대고, 베트남 사람들은 싫다고 하면 그냥 음 막 이런 표정 지기 때문에 눈을 못 마주치겠어. 마음이 약해져서. 근데 뭐 여기 야시장은 뭐 특별하게 살만한 게, 이건 얼마예요?
하나 십이만 동, 십이만.
십이만 동. 싼데? 생각보다 싼데? 십이만 동? 음, 딱 좋아. 이건 얼마예요?
십만 동.
십만 동? 십만 동이면 오천 원?
오천 원.
오천 원?
응.
오만 동? 원래 가격이 약간 reasonable한 것 같은데 거기서 또 바로 반이 깎여. 그럼 무조건 일단 반 이상 깎아야 된다는 소리잖아. 무조건 여기 야시장은 반 이상 깎아야 된다. 이거 얼마예요?
오만 동, 육만 동, 깎아줘, 오만 동.
이상하다. 싼데? 생각보다 싼데? 띠로 시작하는 게 없나? 안녕하세요.
Coconut chip. À. Top selling.
이거 얼마예요?
어, 삼만 동.
삼만 동 천오백 원. 아, 이거 하나.
Cái này không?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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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
어, 어?
맛있어요.
아, <laughs> 그러니까 삼만 동이면 뭐 천오백 원. 천오백 원에서 깎아봐야 얼마를 더 깎나? 깎을 기운이 안 나는데?
Coconut,
코코넛 땅콩?
caramel.
금방 제가 먹은 게 뭐예요?
The first coconut, second caramel.
아, 이건 카라멜,
치즈.
치즈. 음, 저러고 가면 어쩌노? 장사를 안 하고 주기만 하고 천사네. 우와, 묘기를 하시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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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블루베리 아이스크림 너무 맛있네요. 주말에 행사하나 봐요. 무대 설치하고 리허설 하는 것 같아요. 처음 제시하는 가격도 약간 reasonable 하지만 돌아서는 순간 바로 반이 깎인다. 그러니까 그 야시장에서는 가격 흥정할 때 무조건 반 이상 깎고 시작하세요. 어제 제가 봤었던 여기 세일링 클럽 옆에 저쪽 딱 내 스타일이었던 이걸 뭐라 그래? 비치 클럽이라 하기도 하고 beach bar. 이런 저녁이라 사람이 아무도 없어. 아, 분위기 좋죠. 어, 약간 요 발리 지붕 같은 느낌. 사장님, watermelon 주스 하나 주세요.
Uh, watermelon.
네. 여러분, 그 그램 탈 때 여기서는 이 그램 수수료가 굉장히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택시들 많은 데 앞에서 이렇게 핸드폰 까짝까짝 하고 있으면 그 사람들이 막 그램 그램 하면서 달려와서 자기가 그램 가입하고 똑같이 주겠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뭐 우리는 그렇게 탈 필요는 없잖아. 거기서 그냥 십 퍼센트 정도만 어, 싸게 해도 무조건 다 갑니다. 택시기사들이. 감사합니다. 여기 분위기 빈티지하고 좋네요. 여러분들은 베트남 휴양지 중에 다낭 있고 나트랑 있고 그 다음에 뿌꾸옥 있고 이 셋 중에 어디가 제일 좋으세요? 개인적인 제 생각은 되게 의외이실 거예요. 일단 꼴등이 다낭. 다낭은 호이안 말고는 그렇게 강력한 킥이 없는 것 같아요. 호이안은 진짜 좋은데 나머지는 뭐 별다른 느낌을 못 받았어요, 갔을 때는. 그 다음에 이 나트랑. 나트랑하고 뭐 뿌꾸옥하고 뭐 비슷한데 나트랑은 일단 오토바이 경적이 없고 조용조용한 느낌, 좀 깔끔하고 조용조용한 느낌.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사람들이 여유 있고 좀 낭만 있고 막 오토바이 경적 소리 이런 게 잘 안 들렸었거든요, 제가 있는 동안은.
그리고 뿌꾸옥, 와, 뿌꾸옥은 거대 자본의 그 진짜 제대로 자본주의 맛이 솔솔 풍기는 맛. 저는 좀 약간 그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거기에서 매일 밤 불꽃 축제를 해요. 그 칠 분 정도 하는데 그게 너무 커. 와, 그걸 진짜 눈앞에서 이렇게 불꽃이 막 이렇게 쏟아지는데, 아, 그 감동을 하루에 한 번씩 받을 수 있으니까 저한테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여러분들은 베트남 휴양지 중에 어디가 제일 좋으셨나요? 아마 저랑 반대이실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제 여기 반미집 엄청 줄 서 있었는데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이게 유명한 데인가? 계란 모짜렐라 치즈. 네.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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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네. 콜라 이만 동. 음, 안에 먹는 데가 있구나. 아, 감사합니다. 어, 시원해. 사만 동이면 얼마지? 이천 원? 이천 원이면 엄청 싸네. 콜라가 이만 동 천 원. 반미가 싸구나. 난 착각했네. 비쌀 줄 알았는데.
Thank you.
감사합니다. 어, 뜨거. <gasps> 이렇게 양이 많아? 음, 엄청 맛있네. 빵이 이렇게 촉촉한 빵이 아니구나. 구워가지고 이렇게 크리스피한 맛이네요. 이 집은 진짜 줄이 많이 쓸만하네. 아, 가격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그냥 사람들 줄 서는 데 이유가 있나 봐요. 어, 계란은 완전 오믈렛이에요, 오믈렛. 야채랑 고기랑 치즈랑 양배추랑 무조건 줄 서서 한번 먹어볼 만한 맛입니다. 음, 양이 꽤 많네. 이거 뭐 다 먹으면 완전 든든하겠네, 배가. 간식거리가 아니라 완전 밥용이네요. 이번에 확실히 깨달았어요. 이 한국 사람들의 이 리뷰나 이런 걸 무시 못 하겠어요. 정말 추천하는 데는 정말 추천하는 이유가 있고, 맛있는 게 맛있고 유명한 게 맛있고. 저희가 예전에 휴양지 이렇게 생각하면 필리핀 에메랄드 바다에 야자수 쫙 있고 앞에 이제 노을 쫙 지면서 선베드에 누워가지고 맥주나 이런 거 음료 같은 거 한 잔씩 하면서, 아, 그런 감성? 그리고 태국도 마찬가지죠. 태국도 에메랄드 바다에 딱 좋은 바 같은 데, 펍 같은 데 가지고. 근데 요즘에 사람들이 태국이나 필리핀보다는 베트남 많이 가는 것 같아. 물가도 싸고 음식도 맛있고 알찬 일정을 만들 수 있다고 해야 되나? 썬그룹도 있고 빈그룹도 있고 이렇게 골라가면서. 그러니까 경기도 다낭시, 경기도 나트랑시, 좀 있으면 경기도 뿌꾸옥시도 될 것 같은데 베트남은 우상향하는 휴양지인 것 같아요. 음, 맛있고 깔끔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아, 여기 뭐야? 음악이 날 이끄네. 들어가 볼까? 파인애플 주스 주세요. 설탕 조금만. 네, 감사합니다. 와, 나트랑이 지금 우기인데도 날씨가 좋아요. 우기 맞나? 어떻게 이렇게 한국 사람이 많을 수가 있지? 베트남에 지분 태었나? 나트랑에 지분이 있나? 뭐 이유가 있나요? 뭐 비행기표가 싸나? 신기하네. 와, 한국 사람 계속 지나간다. 한국 사람 진짜 많아요. 경기도 다낭시, 경기도 나트랑시 이런 거 솔직히 좀 오버인 줄 알았거든요. 아, 근데 누가 지었는지 기가 막히게 잘 지었다. 경기도 나트랑시. 아, 진짜 한국 사람 많아요. 여러분, 이런 그 야광 자전거 있잖아요. 이게 뭐 끌고 가실 때 뭐, 어, 하시는 분 되게 힘들겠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백 퍼센트 전기 자전거다. 왜냐? 이게 불이 들어올 수가 없지. 잘 생각해 봐요. 이게 어떻게 이 똥불 야광이 들어올까요? 이거 무조건 전기 자전거다. 그래서 고생한다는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옥수수네.
하나.
하나. 야, 이거 그냥 손으로 그냥 건지 버리는데? 네, 감사합니다. 이야, 상여자네. 아, 발음 이상한가? 테토녀네, 테토녀. 그냥 손으로 막 찝어버리네, 그냥 이렇게. 음, 오징어에서 그냥 탄 맛이 나는데? 그냥 태웠구나. 랄랄라. 라.
마사지 십팔만 동 한 시간, 네, 십팔만 동 육십 분.
십오만 동 해주세요.
십오만 동.
육십 분. 음.
지금요. 오케이, 오빠.
음, 감사합니다. 제가 이렇게 오늘 한국말만 쓰면서 하루 동안 베트남 시내 돌아봤는데 확실히 백 퍼센트 가능하다. 저처럼 외국어 못하는 분들도 딱 한국어만으로도 충분히 나트랑에서는 가능하다. 전혀 문제가 없었다. 그러네요. 나트랑은 한국어 간판도 엄청 많고 다들 한국말도 잘하시고 그냥 한국 같네요. 경기도 나트랑시 인정.